햄. 햄을 추석 선물로 햄이 많이 들어오잖아요. 그래서 그거 가지고 좀 앞치마, 고양이 앞치마 <laughs> 다이소에서 산 건데 그거고요. 튀겨 먹으려고. 음, 선물 세트로 햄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올리브유 뭐 기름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조미료 세트 같은 거 많이 들어와가지고 가지고 왔어요. 요거를 좀 이제 튀겨보려고요. 감자 반찬 이렇게 해도 맛있고, 예전에 이걸 도시락 반찬으로 감자 반찬 많이 싸갔는데 오뎅하고 같이 넣어가지고 볶기도 하고, 이거 살짝 볶아도 맛있더라고요. 밥 반찬으로 한 끼 먹기에 괜찮아요. 채 썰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익은 상태에서 파 넣고 이렇게 하면. 오징어 손질하기가 귀찮아서 냉동으로 된 거 사왔네요. <laughs> 볶아 먹어보려고요. 볶아놨어요. 밥하고 먹으려고요. 맛있어 보이네. 참기름 살짝 두르고 깨소금 넣고 해서 미나리 넣고 볶았더니,
하게 됩니다. 근데 그 전에 임차인이다는 하나 설명드리고 그 당시 전세가 준 상태의 임차인이었어요.
요거 담가 놓을 때 밀가루하고 식초하고 밀, 음,
임차인 맞긴 맞아요. 맞습니다. 팩트 맞죠?
강남 맞다.
전세를 살고 있습니다.
섞어가지고 소금도 약간 넣고 해서 어느 정도 담가 놓으면 이게 이 안에 있는 불순물들이 다 빠지면, 찜기에다 물에다 이거 희석시키면 영양소 빠지기 때문에 물에다가 이렇게
이후에 주로, 그러니까 전세를 주로 전세 사는 거기 때문에 그럼 본인들은 전에 임차인이라는 얘기에서 느낀 거는 아, 이 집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세 살고 있구나. 그런 거였잖아요. 네. 아니 그러니까 본인도 아니겠어요?
데치면 영양이 다 파괴가 되기 때문에 찜기에다가
그 팩트는 맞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임차인 코스프레라는 말이 나오는 거라서 이건 저는 썩 그렇게 정치해 보이지는 않습니다.
살짝, 살짝만 아주 쪄가지고 약간 덜 익은 상태에서 먹어 영양소를 그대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.
네, 그 말씀 제가 하나 첨언합니다. 한편 이번 윤 의원의 부동산 투기 의혹이 확산되면서 민주당은 맹공을 퍼붓고 있는데요.
베타카로틴 같은 거 몸에 좋은 거 있잖아요. 음, 이런 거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음.
특히 과거 모친의 투기 의혹으로 임혜숙 의원에게 비판받았던 양이원영 의원이 기자회견까지 열면서 직접 비판에 나서기도 했습니다.
찌는 게, 찌는 거 단기, 단시간 내에 찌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맛있네. 겉절이 버무려 놓고 담아가지고 이제 밥에다가 걸쳐서 먹어야 되겠네. 맛있네요, 정말.
닭갈비 요리를 해서 먹어야죠. 밥이 찰기가 지고 쌀이 좋은 쌀인데 이게 햅쌀이라서 그런지 야들야들한 게 밥맛이 상당히 좋네. 다른 쌀하고는 약간 차이가 나네요, 맛이. 아, 따끈따끈. 음, 여기다 해서 좀 먹어야지요. 점심 시간입니다.